안녕하세요. 한국어로 말하기 좋아하는 연수라고 해요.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이고 금요일이에요. 오늘의 팟캐스트는 이란에서 어떤 도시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? 라는 질문이 보통 한국인 친구들이 나한테 물어봐요. 에 대해 말해 보겠습니다. 사실 제가 이란 사람이니까 이 질문에 대답 잘 못할 것 같아요. 도시마다 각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겠죠. 그건 확실하게 함부로 어, 말할 수 없는데요. 그래도 제가 시라즈 사람이라서 제일 먼저 우리 도시를 추천하겠죠. 시라즈 사람이니까 제일 먼저 시라즈라고 하지만 이게 뭔가 비교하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. 어, 물론 이란 도시들이 다 좋고 제가 다 좋아요. 그러니까.